어떻게 때려야 돼요?
아빠, 나 진짜 찌지.
잘하고 있어요.
아빠.
음?
그럼, 그럼 이따 슬림?
그럼 슬림이지.
이거 많이 했구나.
음. 우와. Almost you kill. 와.
I kill.
와. 핵주먹이에요. 핵주먹. 와. 와. 타이슨도 맞고 떨어질 것 같아요.
오이씨, 떨어질 뻔했다. 오이씨. 와. 아빠, 이것 좀 주워줘요. 이거 주워줘. 에이, 가만히 있어?
와. Almost kill.
가만히 있어야. 이, 야!
우와.
가만히 있어.
우와.